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이 어려우실 것 같아서 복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교과서 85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85쪽에 보시면 1번 글자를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 네. 1번 500원짜리 무 2개, 무 2개와 네모원짜리 청국장을 샀을 때 가격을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그러면 500원짜리가 2개 있으면 500 곱하기 2가 되겠고 이것은 무의 가격이죠. 그 다음에 청국장 가격이 네모원이 있어요. 그러면 무 2개의 가격과 청국장 가격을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더하기가 들어가고 좀 정리를 해보면 500 곱하기 2는 1000이 되겠고 1000 플러스 네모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2번 한 개에 1,500원 하는 음료수를 X개 사면서 한 개에 1,500원이죠. 1,500원 하는 음료수를 X개 샀어요. 그리고 10,000원을 내었을 때 거스름돈을 구하는 식을 나타내 봅시다. 거스름돈을 구하래요. 거스름돈은 내가 낸 돈에서 물건 가격을 빼고 나머지 돈, 내가 다시 돌려받는 돈을 거스름돈이라고 하죠. 그러면 얼마를 냈나요? 10,000원을 냈어요. 10,000원에서 물건값을 빼야 되겠죠. 1,500원짜리 음료수 X개. 그럼 빼기 1,500원짜리 X개니까 1,500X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10,000원에서 물건값 빼고 나머지 금액이 거스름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 3번. 한 개에 1,000원인 사과 X개와 한 개에 2,000원인 배 Y개를 샀을 때의 가격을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네, 1,000원인 사과 X개. 그러면 1,000원짜리가 X개 있으니 1000X라고 할 수 있고 2,000원짜리 배가 Y개 있으므로 2000Y라고 할 수 있죠. 이때의 가격이에요. 그러면 사과 가격과 배 가격 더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1000X 플러스 2000Y. 다음 4번.
공항의 장기 주차 요금은 1일에 9,000원입니다. B일 동안 며칠인지 모르는 거죠. 네모일이에요. 네모일. 네모일 대신에 B일이라고 표현을 했고, B일 동안 주차하고 5만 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이죠. 거스름돈을 구하는 식. 그럼 거스름돈은 내가 낸 돈에서 물건값을 제하고 나머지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러면 얼마를 냈나요? 5만 원을 냈어요. 내가 낸 5만 원에서 하루에 주차요금이 9,000원인데 9,000원씩 며칠 주차를 했죠? 9,000원씩 B1 주차를 했어요. 그럼 9,000 곱하기 B이므로 곱하기 생략하고 9,000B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5만 원에서 9,000원씩 B일 주차한 요금을 빼고 나머지 돈이 거스름돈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86쪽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수학 문제죠. 생활 속 수학. 1번 해외여행을 가려고 10만 원씩 네모 개월 동안 저축했습니다. 네모 개월 동안 저축한 금액은 10만 곱하기 네모원이라고 합니다. 이때 네모가 12, 네모는 네모 개월이죠. 그런데 네모가 12래요. 그러면 12개월, 12달, 12일 때 저축한 금액이 모두 얼마인지 구해봅시다. 그러면 10만, 10에 만원 0, 4개 더 붙으면 만이죠. 10만 곱하기 네모인데 이때 네모가 11이에요. 그럼 여기 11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1 곱하기 12는 12죠. 그리고 0이 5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0, 4개가 만이라고 했어요. 이것이 만이죠. 그럼 앞에 120이 있으므로 120만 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120만 원입니다. 네, 10만 원씩 12달 저축을 하면 120만 원이 되는 거죠. 네, 120만 원.
다음 2번입니다. 렌트카를 예약하려고 합니다. 하루 이용 요금이 4만 원인 렌트카를 예약한다면 A1 동안 4만 원씩 A1 결제하면 되죠. 그래서 4만 원 곱하기 A1이 되겠죠. 그런데 A가 4일 때, 4일 때 결제할 금액이 모두 얼마인지 구해봅시다. 4만 원씩 A1인데 여기 A가 들어가면 되겠죠? A, A1. 그런데 A가 4, 4일이란 얘기죠. 4. 그러면 A 자리에 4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4, 4, 16에 0, 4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0, 4개는 만이라고 했죠. 그래서 16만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6만 원. 그 다음 87쪽입니다. 네, 페이지 87쪽이에요. 3번. 서울에서 전주까지 가는 기차표의 요금이 어른은 35,000원, 어린이는 15,000원입니다. 어른은 A명이고 어린이는 B명일 때 내야 할 금액의 합을 구하는 식을 써봅시다. 그러면 어른은 한 사람당 35,000원이죠. 그러면 35,000원 몇 명 내야 할까요? A명이래요. 그러면 곱하기 A가 되겠죠. 곱하기 A. 다음 어린이는 15,000원. 한 사람이 15,000원씩 내면 되는데 어린이는 몇 명인가요? B명이죠. B명. 그러면 어른과 어린이의 합이니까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곱하기를 생략한다면 35,000A 플러스 15,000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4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2,000원짜리 호두과자 X개, 2,500원짜리 커피 Y개를 주문하고 5만원을 내었을 때 거스름돈을 구하는 식을 써봅시다. 거스름돈이죠. 거스름돈은 내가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고 나머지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얼마를 내었나요? 5만원을 내었죠. 5만원. 5, 만원 0 4개, 5만원에서 내가 산 물건값을 빼야 되겠죠. 2,000원짜리 X개 샀어요. 그러면 2000X. 또 커피값도 빼야 되죠. 그러면 커피가 2,500원짜리 Y개, 2,500Y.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위에다 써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식을 5만원에서 물건값을 더해서 한꺼번에 빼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2,000원짜리 호두과자 X개와 2,500원짜리 커피 Y개예요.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서 한꺼번에 빼면 되는데 먼저 더하기 위해서 반드시 괄호를 쳐야 되겠죠. 괄호 속은 먼저 계산한다는 뜻이므로 괄호를 쳐서 두 개를 더한 다음에 한꺼번에 뺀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1번처럼 식을 쓸 수도 있고 2번처럼 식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식은 1번, 2번 두 가지씩 다 모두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 88쪽 페이지 88쪽이에요. 네, 여기 방정식이 나오는데요. 방정식. 먼저 학습 목표 한번 보겠습니다. 방정식과 그 해는 답을 말해요. 그 해의 의미를 알고 등식의 성질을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간단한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다. 답을 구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해라는 것은 방정식에서의 답을 말합니다.
네, 요 정도로 보겠습니다. 생각 열기. 명숙 씨는 제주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친구들에게 선물하려고 귤 5상자를 55,000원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명숙 씨가 구입한 귤 한 상자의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귤 5상자를 샀는데 55,000원을 주었어요. 그러면 한 상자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전체는 55,000원이었죠. 근데 이것은 5상자의 가격이죠. 그러면 한 상자의 가격을 알기 위해서는 55,000원을 뭔가로 나눠야 할 것 같죠? 뭐로 나눠야 할까요? 네, 5상자 샀으므로 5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한 상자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계산은 뒤에서 해보기로 하고요. 밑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네, 55,000원이 있죠. 네, 만원짜리 5장, 1,000원짜리 5장 해서 이렇게 55,000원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5상자의 가격이었죠. 귤 5상자의 가격이 55,000원인데 그러면 한 상자의 가격은 얼마일까? 55,000원을 5상자이므로 5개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죠. 그럼 한 상자는 얼마 들어있나요? 만원짜리 한 장, 1,000원짜리 한 장이므로 11,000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아, 귤 한 상자는 11,000원이구나. 11,000원이 5개 있으면 55,000원이 되겠죠. 그 다음 89쪽. 네, 좀 이제 방정식의 준비하기 학습인데요. 네, 페이지는 89쪽입니다. 1번 다음 그림을 보고 관계에 맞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봅시다. 네, 여기 몇 개 있나요? 8개가 있어요. 그리고 네모가 있어서 두 개 합쳤더니 오른쪽에 결과가 되었죠. 그래서 여기 8개에다가 네모 안에 몇 개가 있었을까요? 예, 4개가 있었죠. 8개에다가 4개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4가 되겠죠. 그래서 8개에 몇 개를 더하면 네, 이거 모두는 12개죠. 그래서 12개와 같습니다. 이런 뜻이죠. 8개에다가 몇 개를 더하면 12와 같을까요? 이 두 개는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네모 안에 4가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함께 여행을 가는 인원 10명 중에서 현재 5명만 도착했습니다. 아직 도착하지 않은 사람은 몇 명입니까? 이것을 어떻게 식으로 나타내면 될까요? 처음에 10명이 출발했는데 중간에 몇 명은 빠지고 도착지에 온 사람은 5명만이에요. 그러면 중간에 아직 도착하지 않은 사람, 아직 도착하지 않은 사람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몇 명일까요? 여기? 네, 여기 5명이 들어가야 되겠죠. 5명. 10명 중에서 5명만 왔어요. 그럼 중간에 아직 오지 않은 사람은 5명이 되겠죠. 3번 멜론 4통. 4통의 가격이 16,000원이에요. 그러면 멜론 한 통의 가격은 얼마인지 다음 식을 보고 구해봅시다. 4통의 가격이 16,000원이죠. 그러면 16,000원이 있어요. 이게 4통의 가격이에요. 그러니 4로 나눠야지만 한 통의 가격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16,000 나누기 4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해볼까요? 16,000 나누기 4. 나누는 수가 4 한 자리죠. 그럼 먼저 한 자리를 보면 들어가나요? 4가 1 안에 못 들어가죠? 그러면 16까지 봐야 되겠죠. 16까지 봤더니 16 안에는 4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4, 4, 16. 빼면 0이죠. 네, 빼면 0이에요. 근데 여기 0이 3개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위에 빈자리에 0을 꼭 채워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얼마가 되나요? 멜론 한 통의 가격은 4,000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4,000원입니다. 한 통의 가격은 4,000원.
네, 그 다음 90쪽입니다. 여기 미지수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우리 앞에서 식을 세울 때 네모로 표현을 했었죠. 아직 알 수 없는 숫자, 알 수 없는 값을 네모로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네모 안에 어떤 수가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아직 모르는 수를 미지수라고 합니다. 이 미지수는 네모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모로 표현할 수도 있고, 나중에는 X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모를 사용한 시 네모 더하기 3은 5에서 이때 네모 모르는 수를 미지수라고 한다. 이와 같이 미지수는 네모로 표현하기도 하고 세모로 할 수도 있고 또 문자 X와 같이 문자나 기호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 그 다음 2 더하기 3은 5와 같이 이걸 등호라고 하죠. 우리 는이라고 읽는데 이것을 등호라고 합니다. 이런 등호를 써서 나타낸 식을 등식이라고 한다. 이때 등호는 무슨 뜻인가요? 네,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라는 뜻이죠. 같다. 이 같다라는 의미를 등식이라고 합니다. 예제 1번. 등식 x 플러스 2는 5에서 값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1번 x의 값을 1이라고 하면 등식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X의 값이 1이래요. 그러면 x 대신에 1을 집어넣었을 때 x는 1이래죠? 그러면 네, 여기 x가 있는 자리에 네모가 돼 있어요. 여기가 x 자리죠. X 더하기 2는 5이므로 x 자리에 x가 1이라고 했으므로 x 자리에 1을 넣으면 1 더하기 2는 3이죠. 그러면 3과 5는 같습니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x가 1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x자리에, 여기가 x자리죠. X자리에 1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1 더하기 2는 3인데 오른쪽에 5와 같다고 돼 있죠. 그러면 이것은 같지 않죠. 그래서 거짓이라고 합니다. 틀렸을 때는 거짓, 맞았을 때는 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맞았을 때는 참, 틀렸을 때는 거짓. 여기는 틀렸죠. 그래서 여기는 거짓입니다. 그 다음 2번. X의 값을 3이라고 하면 등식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X가 3이래요. 그럼 네모 자리가 X자리인데 X 대신에 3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3 더하기 2는 5고, 그렇죠. 5와 5는 같죠. 그래서 참입니다. 네, 맞는 답이죠. 그래서 참. 3번. X의 값을 4라고 하면 등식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X가 4래요. 그러면 X자리 네모에 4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4 더하기 2는 6이네요. 그러면 6과 5가 같은가요? 6은 5와 같다? 잘못됐죠? 틀렸죠? 그래서 거짓입니다. 거짓이다. 네, 그러면 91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등식 5 곱하기 x 빼기 4는 5 곱하기 x 빼기 4는 16과 같다 해서 x자리의 네모 안에 2, 3, 4를 넣어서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해 봅시다. 그러면 x가 2래요. 그러면 x자리에, 여기가 x자리죠? x자리에 2를 넣었어요. 그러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5, 2, 10에서 4를 빼면 6이죠. 6. 그런데 16이라고 했어요. 16은 아니죠? 그래서 이것은 거짓입니다. 이번에는 x가 3. 그러면 x자리에 3을 넣었더니 3, 5, 15에서 4를 빼면 11이죠. 11. 그러면 11과 16이 같습니다. 같지 않죠? 거짓.
이번에는 x가 4일 때, 그럼 x 자리에 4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5, 4, 20이에요. 20에서 4를 뺐더니 16이네요. 그럼 16은 16과 같다. 맞죠? 그래서 참. 그래서 x가 2답만 맞는 답이죠. 그래서 x의 값은 2도 아니고 3도 아니고 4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방정식이 참이 되는 x의 값은 4입니다. 다음 2번. 다음 식 중에서 등식을 찾아봅시다. 이때 등식이라는 것은 등호 같다는 뜻이죠. 이 기호가 들어가야 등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1번에서는 등호가 없어요. 2번에서는 있습니다. 3번에서도 등호 없고 4번에서도 등호가 없죠. 그래서 2번의 등식은 2번만 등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다음 중에서 등식 x 플러스 4는 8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찾아봅시다. 그러면 집어넣어보면 되겠죠. 네, x의 값이 1이라면 네, x 대신에 1을 집어넣습니다. 1 더하기 4는 8이다. 1 더하기 4는 5죠. 8이 아니죠. 그래서 1은 틀렸다. 1번 1을 집어넣으면 x의 값이 1은 아니다. 그래서 1은 아니었고 이번에는 2를 넣습니다. x자리 2를 넣으면 2 더하기 4는 8, 2 더하기 4는 6이죠. 그래서 8과 같다는 2번 틀렸죠. 그래서 x의 값이 2도 아니다. 그래서 1도 아니고 2도 아니다. 이번에는 3을 넣어봅니다. x자리에 그러면 3 더하기 4는 8, 3 더하기 4는 7이죠. 8과 같지 않죠? 그래서 3번도 틀렸어요. 네, 1도 아니고 2도 아니고 3도 아니고 그러면 x자리에 4를 넣어봅니다. 4 더하기 4는 8과 같다. 네, 8이죠. 그래서 8과 8은 같다. 그래서 여기에서 3번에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오늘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92쪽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고 본격적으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